여러분들 원투 pass 많이 하죠? 이게 그냥 주고받는 게 아니더라고요. 윌리엄 감독님께서 원투 패스의 디테일을 잡아주실 겁니다.
오늘 세션 2대 1, 2, 1, 2 많이 해야지. pass 움직여. 오케이. pass 움직여. 그렇지. pass 그렇지. 어디가 어디가 오빠.
그렇지. 좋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Good pass! Good pass! 오케이! 오케이! 2대1 머신, 2대1 머신!
원투 pass 그냥 주고 들어가는 거 아닌가? 되게 쉽게 생각했었는데 이게 원투 패스도 그냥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더 빠르게 나가? 어떻게 더 빠르게?
미리 생각한다.
오케이. 자, quando dá o passe e coloca o pé e coloca esse pé aqui, ele fica mais lento, mais devagar. Toca. E já vai, tá na frente. 오른발 pass, 오른발부터 빨리 나가. 다시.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오른발 빨리 나가. 오른발 또. 왼발 빨리 나가. 오른발 빨리 나가. 이런 식으로. 이거 또 빠르게.
가장 핵심은 공을 준 발을 내딛고 다음 발이 나가는 게 아니라 공을 찬 발로 앞으로 나가면서 바로 그 발을 디딤발 삼아서 치고 나가야 된다는 거죠.
아, nice!
이게 딱 한 발 차이인데 그 차이가 굉장히 커요. 선수들의 영상을 보면은 그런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공을 내주는 사람은 그냥 가만히 서서 공을 내주기만 하면 될까요?
사람 가운데 어떻게 할 거야? 여기 어떻게? 이렇게 필요해. 공 움직여. 천발 필요해. 천발 했어. 사람 헤이. 너 빠르게 보고 헤이. 빠르게 보고 다 움직여 필요해. 여기 가운데. 두, 파. 한 명 들어가. 한 명 들어가. 두. 한 명 들어가. 두. 한 명 또 주고. 두. 에이 에이 에이. 응. 에이 에이 왼발. 오케이. 움직여. 샤 필요해.
잔발을 구르는 이유는 몸의 반응 속도를 높이기 위함인데요. 발 뒤꿈치가 바닥에 닿아 있을 경우에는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게 되죠. 이런 경우는 급작스럽게 오는 공에 쉽게 반응을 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잔발을 구르면서 패스를 받을 준비를 하고 좌우를 살피면서 어디서 나한테 공이 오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패스를 줄 상대의 움직임을 끝까지 봐야 돼요. 그래야지 정확한 패스를 줄 수 있으니까요.
아, 왔어 여기. 그렇지.
예, good pass.
또 오른발, 왼발.
오케이.
Train with Ale 전국 투어! 부산 이후에 드디어 장소가 정해졌습니다. 그곳은 바로 프로들이 받는 훈련을 아마추어 선수들이 재밌게 즐겁게 유쾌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 프로그램이에요. 드디어 Train with Ale가 서울, 대구 두 군데에서 진행을 합니다. 딱 한 달입니다. 12월 딱 한 달. 이게 또 브라질 삼바 vibe 아니겠습니까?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고 정말 힘든 훈련을 하면서도 힘들지 않게 그렇게 만드는 vibe가 있으신 분이에요. 여태까지 영상으로만 보시면서 아, 저긴 너무 멀어서 참여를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대구 시민 여러분들 함께 합시다. 여러분들 딱 한 달입니다. 12월 딱 한 달. 야, 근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하지만 딱 한 달! 빨리 오세요. 빨리 오셔야 돼요. 빨리 오셔야 됩니다.